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고 성탄절을 하루 앞둔 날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여러분 생각에 굉장히 뜬금없는 설교 제목이 될 겁니다. 아브라함의 성탄. 아마 성탄절을 수없이 기다려도 이런 설교 제목으로 설교를 들어보기는 아마 처음이 아닐까라고 생각되는데요. 아브라함 얘기를 하면 꼭 이삭 얘기가 나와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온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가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후손을 통해서 후사를 얻는다라는 약속을 받고 살았지만 좀처럼 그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기다리다 지치다 지치다 하면 다른 방법을 쓰는데 이 역시 아브라함의 가정에도 자신의 몸으로 통해서 아들을 낳지 못하니까 자신의 몸종이었던 엘리에셀을 양자로 삼아서 입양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거절했습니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거절당한 아브라함과 사래는 사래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몸종이었던 하갈을 우리 한국적으로 말하면 씨받이로 선택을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하갈을 시아버지로 보내서 결국에는 이 하갈로 통해서 이스마엘이란 자식을 얻어서 자신의 호적에 올리려고 했지만 그 역시 하나님은 아니다라고 거절합니다. 종이었던 엘리에셀과 씨받이로 태어난 이스마엘을 후사로 삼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은 평범한 우리는 이해를 잘 못합니다. 자식이 있는 가정에는 자녀 없는 서름을 잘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결혼해서 수십 년 지나도 자녀가 없는 그 가정의 어려움을 우리 어떻게 알겠습니까? 남들은 손자, 손녀를 다 데리고 다니는데 자기 자녀가 없으니까 손자, 손녀가 없는 그 아픔을 우리가 어떻게 아냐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 같은 지금 나라도요, 한 해에 아이가 없어지는, 아이가 실종되는 수가 10만 명 정도가 된다는 거죠. 엄청난 인구가 많기 때문에 자녀가 없는 곳에는 백주대낮에 그 아이만 보이면 아이를 훔쳐가는 그런 나라가 중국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아브라함과 이 사라의 가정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자녀가 없으니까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아마 생각해 보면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에는 웃음이 상실된 가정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웃음이 상실된 채 살아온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한 번 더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15장 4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라고 말하면서 너의 종 엘리에셀이 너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너의 몸에서 날자가 네 상속자가 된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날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난다는 말은 태어난다라는 말을 하는 창조 동사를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창조 동사는 이미 만들어진 것을 가지고 다른 것으로 만들어가는 재창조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흙을 만드셨습니다. 있는 흙을 가지고 다시 옹기를 만들고 그릇을 만드시 재창조해 나가는 것을 얘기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너희의 몸에서 날짜가라고 했을 때 너의 몸의 몸을 통해서 재창조된 제품이 하나 나올 거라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창세기 1장 12절에 보면 역시 또 다른 창조 동사가 나오는데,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는데, 여기에도 나무를 내니라는 말이 있어요. 내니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낸다는 말도 역시 마찬가지로 식물이 자라면 씨가 맺히게 되죠. 그러면 그 씨를 다음 해 봄이 되면 땅에 뿌리게 되면 그 씨에서 다시 싹이 나오고 식물의 열매가 맺히고 나무가 형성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낸다라는 말도 역시 창조 동사인데 연속으로 재창조되는 창조를 얘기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얘기하면 우리가 보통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 창조는 두 가지 의미로 여러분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 바라의 창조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죠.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나님 빛이 있었고 라고 할 때 없는 가운데 창조하는 유의 창조는 바라의 창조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창조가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하시게 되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것을 가지고 다른 모양으로도 창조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도 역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은 무위에서도 유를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고요. 있는 이미 만들어진 것을 가지고도 다시 재창조하시는 하나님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 아브라함의 가정에 찾아오셨거든요. 아브라함이 99살 때 사라가 89세 때 찾아와서 뭐라고 하느냐 하면 너희 가정에 아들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들 이름까지도 지어줍니다. 창세기 17장 19절에 보면 나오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로 말하면서 너희의 몸을 통해서 분명히 아들이 나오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뭐냐면 아들 이름을 이삭이라고 붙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삭의 이름은 뜻은 여러분이 아시죠? 이삭은 웃음이란 뜻입니다. 웃음. 이삭은 웃음이란 뜻을 지니고 있는데 이 이삭을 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은 하늘로 또 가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또 하나님이 천사들을 대동하고 아브라함의 가정에 재방문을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장막에 방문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 성경을 보면서 그냥 문자적으로 보면 별 의미가 없지만요, 지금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마음에 방문했다고 한번 생각해 봐요. 그러면 얼마나 놀라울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뜻밖의 하나님의 방문을 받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그 천사를 대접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우리가 물을 가져서 당신의 발을 좀 씻도록 해주십시오. 떡을 만들어 올 테니까 마음을 상쾌하게 하십시오. 송아지도 잡아서 요리를 해드릴 겁니다. 라고 하니까 그대로 수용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준비를 하니까 8절 말씀대로 하나님과 두 천사에게 엉긴 젖과 우유와 송아지 요리를 정성껏 대접을 합니다. 하나님이 대접을 잘 받은 다음에, 대접받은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이런 얘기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내년 이맘때라는 말이 나와요. 보통 우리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삭의 가정에 방문하고 내년 이맘때라고 하면 세상적인 기준으로 시간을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적인 시간을 얘기하면서 1년 후를 얘기할 거다. 보통 아이가 임신되면 10달 동안 어머니 뱃속에 있으니까 10달 동안 후에 그 출산 기간을 얘기할 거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때는 그런 기간이 아닙니다. 여기서 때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간으로서 때죠. 이걸 조금 유식하게 얘기하면 카이로스의 시간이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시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가 보통 결혼해서 한 1년 지나고 나면 아이가 자동적으로 생긴 것도 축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선물로 아이를 선물로 줘서라고 얘기하면서 창조고 하나님의 창조의 선물로 고백하는데, 불임의 몸에서 하나님이 창조 사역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원래 제가 아까 말씀드려서 하나님은 무위에서 유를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고 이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통해서 재창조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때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간으로 때우고 얘기하는데 지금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이를 가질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왜냐하면 11절 말씀에 의학적으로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다 했어요. 생리가 끊어진 여성에게는 배란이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적 생리가 끊어졌기 때문에 이 사라에게는 임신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불가능한데 창조주 하나님이 손을 대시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 여러분 잘 보세요. 사라가 임신 불가능했는데 임신했죠. 신약에 오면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가 임신이 불가능했는데 엘리사벳 부부가 임신을 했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임신한 거예요. 마리아가 임신이 불가능한데 성령으로 하나님께 역사하니까 그 마리아의 뱃속에서 예수님이 임신된 것을 보게 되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고백할 때 제일 먼저 고백하는 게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 창조의 하나님을 문자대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무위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분이지만 내 몸속에 불가능한 걸 이미 만들었는데 불가능한 몸을 통해서 다시 재창조하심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의학적으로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서요, 의학을 많이 의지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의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의학에서 불가능하다 할 때가 많아요. 의사들이 이 병 못 고칩니다라고 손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의사들은 손들어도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손대시면 불가능을 가능하게 해주시는 분인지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고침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창조주 하나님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내년 이맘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을 들었던 사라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보십시오. 12절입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라고 했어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그동안 이 말씀을 이해할 때는 사라의 웃음을 의심의 웃음이다 라고 불가능의 웃음, 불신앙의 웃음이라고 그냥 단정지어서 생각했어요. 그렇죠? 그냥 이 사라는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이 그러면 마리아처럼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하고 아멘으로 받아야 되는데 속으로 웃다라는 말을 뒷부분과 연결시켜 보면 불신앙의 웃음이었을 거다라고, 의심의 웃음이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딱 단정 지어버리니까요, 그 다음 말씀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웃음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사라가 속으로 웃었다라는 말을 꼭 단정지어서 생각하지 말고, 이제 자녀가 없던 그 가정에 하나님이 오셨고 하나님이 자녀를 준다라고 얘기하니까 그 가정에 찾아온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웃음이 없었던 가정에 드디어 웃음이 왔다는 거. 이게 불신앙의 웃음이든지 어떤 웃음이든지 간에 분명한 것은 이 아브라함의 가정에 웃음이 찾아왔다는 사실은 분명한 사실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웃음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 하나를 발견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우리를 웃게 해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웃음을 잃어버린 인생에게 진짜 웃음을 주는 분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세상에 찌들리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다 힘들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힘들고 찌들린 영혼이 예수님만 제대로 만나면 그의 얼굴이 웃음으로 가득 찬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제대로만 영접되면요, 얼굴 표정 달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를 제대로 믿고 있는 사람 보면 저 사람 뭔가 싱글벙글하게 웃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상황은 안 바뀌었어요. 그 속에 예수님 들어오니까 그의 삶을 웃게 만드는 거죠. 늘 즐겁고 감사하게 만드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드디어 사라의 가정에 웃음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라가 웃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분명히 사라가 속으로 웃었다라고 했고, 이 웃음이 니는 웃지 않았다고 얘기하지만 너는 분명히 웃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아브라함은 이삭이 임신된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을 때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그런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성경에 그런 내용이 나오겠어요? 자, 예수님의 말씀이니까 정확합니다. 요한복음 8장으로 가봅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에서 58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 예수님이 이런 얘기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이 있기 전부터 있었던 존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하는 말이, 아브라함이 이삭의 수태고지를 받을 때하고 이삭이 태어날 때 기뻐했다는 말을 동시에 합니다. 58절 말씀에 그 얘기를 분명히 하죠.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기뻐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다라고 굉장히 귀한 말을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통해서 지금 뭘 보느냐 하면요, 성경 말씀 그대로를 하면 이삭을 통해서 이삭만 보는 게 아니라 이삭의 후손으로 태어날 메시아까지 보면서 이삭을 보면서 기뻐하고 이삭을 통해서 예수님 태어나신 것을 보고 기뻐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56절 말씀에 예수님은 그 얘기하는 거죠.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했어요. 기쁨을 표현하는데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즐거워하는 것도 기쁜 거 아닙니까? 즐거워하는 것도 기쁨인데 즐거워하다가 보고 또 기뻐했다는 거예요. 요거는 최상의 기쁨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경상도 사람이 진짜 좋은 일이 생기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죠? 미치겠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경상도 사람이 너무 좋으면 그냥 기쁘다고 얘기하지 않고 와, 좋아 미쳐버리겠다, 좋아 죽겠다 이런 얘기하잖아요. 전라도 사람은 어떻게 얘기한다 그래요? 보통 거시기 하네 이런 얘기한다 그래요. 충청도 사람 어떤지 모르지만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말이 기뻐했다는 말은 최상의 기쁨을 얘기하는, 최상의 기쁨을 얘기하는데 아브라함 이삭의 탄생 소식을 듣고 거기에서 누구를 내다보느냐 하면 예수님을 내다보면서 굉장히 기뻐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다시 창세기로 돌아가서 사라가 이제 임신 소식을 듣고 아이를 낳았어요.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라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21장 6절 말씀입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뭐 했다고 했어요? 웃게 하심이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했어요. 사라는 이삭을 낳고 뭐라고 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나를 진짜 웃게 만드셨다. 그리고 웃게 만드셨는데 자기만 웃게 만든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도 나와 함께 웃으시리로다 라고 말하면서 모든 사람도 웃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라를 웃게 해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도 웃게 하신 분이고요. 그리고 아들을 낳는데 이삭을 아이 이름을 뭐라고 붙였다고 했어요? 웃음이라고 붙인 거예요. 이삭을 웃음이라고 붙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삭을 보는 모든 사람들도 웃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은 평생 이삭을 보면서 늘 웃으면서 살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방문으로 인해서 웃음을 회복한 아브라함의 가정을 보면서 여러분의 가정에도 예수님이 방문함으로 통해서 여러분에게 잃어버렸던 웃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웃음은 굉장히 귀한 거예요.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웃음에 담긴 의미를 조금 더 아까 깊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또 한 번 더 해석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 말씀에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했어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믿음의 조상이 이삭 때문에 웃었다고 하면 보통 사람과 똑같지 않습니까? 내가 아들 낳았는데 다 기뻐하잖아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믿음의 소장인데 이삭 때문에만 웃은 것이 아니라 이삭의 후손으로 태어날 예수님까지 보면서 웃었다는 얘기하죠. 아브라함 부부는 이삭의 출생에서 누굴 보느냐 하면 예수님 보죠. 예수님이요. 전부 다 이삭이 하는 행위, 모리아산에서 번제물로 바쳤다는 얘기, 부활했다는 얘기 전부 다 예수님의 모형으로 있는 걸 보는데, 아브라함 부부는 그럼 예수님의 성탄을 언제부터 기다렸냐라고 하면 이삭이 출생할 때를 대충 잡았을 때 주전 2066년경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 오신 BC 2066년경에 이삭이 출생한 데인데 그때부터 누구를 내다보느냐 하면 벌써 메시아 오실 것을 내다보면서 거기서 성탄을 기쁨으로 누렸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삭을 낳고 말했던 사라의 증거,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창세기 21장 6절에 보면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사람만 웃게 하신 분이 아니라 이삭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웃도록 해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탄도 누구나 다 제대로만 경험하게 되면 그 성탄 때문에 세계 모든 사람들이 웃게 되는 역사가 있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웃음의 자리에 모든 사람을 동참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성탄에 대한 최초의 약속은 어디에 나오느냐 하면 창세기 3장 15절인데 오늘 원시복음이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벌써 예수님 태어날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아기 예수님을 아내 품에 안고 성탄의 기쁨을 최초로 맛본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으면 누구겠어요? 아브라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이삭을 안고 예수님을 보고서 거기서 기뻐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삭의 탄생을 통해서 결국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보고 거기서 웃음을 회복한 과정이 그 주변의 사람들이 회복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일은 우리 예수님이 인간 세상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 오신 성탄절입니다. 왜 예수님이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내일 축하 예배 때 요한복음에 나오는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으로 오셨느냐? 이유는 잃어버린 웃음을 우리에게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해도 거짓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덴 동산에서 죄로 인해서 웃음을 잃어버렸는데 그 웃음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제왕과 사망과 슬픔 때문에 웃음을 잃어버렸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통해서 웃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세요. 성경 말씀에 아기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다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얼굴에 웃음꽃으로 환하게 펴졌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이제 수태고지를 받고 임신한 다음에 뭔 소리를 듣느냐 하면, 너의 친족 가운데도 사가랴와 엘리사벳도 임신 못했는데 그의 몸속에 벌써 임신된 지 6개월 된 세례 요한이 있다라고 알려줍니다. 마리아는 자기 몸에 임신한 것을 수용하고 그 먼 거리 150km가 되는 이 엘리사벳의 집에 가서 문안을 합니다. 문안을 하는데 그 문안한 장면을 누가복음 1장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을 받아 큰 소리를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라고 해서, 재미난 것은 마리아의 뱃속에도 예수님 임신해 있고요, 엘리사벳의 몸속에는 세례 요한이 벌써 6개월이 되었는데 마리아가 엘리사벳에게 문안 인사를 하는 순간 놀라운 역사였는데 엘리사벳의 몸속에 있던 세례 요한이 뛰어놀았다라고 해요. 뛰어놀았다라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마리아의 문안을 받았기 때문에 뛰어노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마리아의 몸속에 임신되어 왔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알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 오실 길을 준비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엘리사벳의 몸속에 있었던 세례 요한이 뱃속에서 뛰어놀았다, 뱃속에서 기뻐했다, 그 표현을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이런 중요한 말씀 몇 군데 더 나옵니다. 누가복음 2장 28절부터 이제 시므온과 안나의 얘기를 하는데 제가 몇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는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라고 하는데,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 40일 만에 정결 예식을 행하러 예루살렘에 왔을 때 성령이 네 예수님 만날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 만나서 하는 말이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라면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걸 봅니다. 이어서 36절부터 보면 안나라는 사람을 얘기하는데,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했는데요. 84세 된 과부, 굉장히 힘들게 살았지만 아기 예수님 오는 것을 보고 그는 그때 너무나 감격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한 구절 더 소개를 해볼게요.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우리가 성탄 때마다 보던 귀한 말씀이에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 태어났는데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했는데요. 여기서 큰 기쁨이란 말은 헬라어로 말하면 크다는 메갈렌이란 단어를 썼고요. 기쁨은 카란이란 단어를 썼어요. 여기서 크다라는 말, 이 메갈렌에서 뭐가 나오느냐 하면 지금 컴퓨터 좀 하는 학생들은 메가라는 말 나오죠. 메가. 메가란 말 무슨 뜻인지 알죠? 메가는 100만이란 단어예요. 100만. 1메가 하면 1에 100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큰 기쁨이라고 얘기할 때는 100만 배의 기쁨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소소한 기쁨이 있어요. 자녀 합격했다, 건강 회복했다, 돈 잘 번다, 뭐 이런저런 기쁨이 있는데 우리가 누리는 이 세상의 기쁨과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은 얼마의 차이가 나느냐 하면 100만 배의 차이가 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차이가 그 정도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100만 배가 넘는 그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100만 배 이상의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인류를 기쁘게 한 사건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탄생 사건, 주님의 십자가 사건, 주님의 부활 사건은 인류에게 웃음을 가져다 준 사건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보이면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왜 창세기 말씀을 엉뚱하게 읽어놓고 아브라함의 성탄이라고 불렀느냐 하면요. 이 아브라함의 성탄은 우리가 보통 성탄 얘기하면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에만 있었던 것 같은데 성경 말씀에 보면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성탄 얘기를 쭉 얘기를 하고 주님의 성탄을 이렇게 기쁨으로 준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귀한 것이 성탄인데 지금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주신 기쁨을 거부를 한다는 거죠. 크리스마스 노래는 부르는데 거룩한 탄생은 믿지 않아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세우는데 천국은 바라보지를 잘 않습니다. 복은 원하면서도 죄를 용서받고 구원하는 없는 그런 행복은 원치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예수님의 탄생이야말로 너에게 주는 100만 배의 축복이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될 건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가 이삭을 안고 메시아를 보셨거든요. 그리고 그 기쁨이 넘쳤는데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을 보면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받았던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탄생을 보고 뱃속에 온 그 예수님을 보고 뱃속에서 6개월 된 세례 요한이 기뻐한 것처럼 우리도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백성인 거예요. 예수님 탄생했을 때 천군 천사들이 기뻐하면서 찬송했던 그 100만 배의 기쁨이 바로 아기 예수님 오신 그 성탄의 의미다라고 생각하고요. 이 성탄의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세상 것이 없어도 건강이 좀 부족해도, 자녀가 좀 문제를 일으켜도, 가정에 이런저런 힘든 일이 있어도 예수님 얻은 것만이 가장 귀한 100만 배의 축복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